嗯，接下来是诺诺。
상큼 빨리. 빨리. 그건 신거고.
천러와 지성이가 물에 빠지면
<laughs>
시큼인데?
누구부터 구할 거예요?
그러니까 천러는 여기 없긴 한데.
자, 1, 2는 보겠습니다.
啊，首先
저 같은 경우에는 원몬다이죠.
몰입이 안 그럼 뭘 어필을 해봐.
啊，那你
아니,
천러는 없어 여기.
先表现一下。
그러니까 천러는 없고 나는 여기 있네.
陈乐没有这里，陈乐不在这 里，我在这里。
어필을 해봐 그러니까.
뭔가 약간 좀 더 누굴 해야 약간 좀 유리한지 약간 좀 알 것 같긴 한데.
那你表现一下。
그 내가 얻는 게 뭐야?
那我能得到什么？
천러 수영 잘해요.
陈乐会游泳，
너 못하지?
나 진짜 못해요.
我真的不会游泳。
그러면 이참에 들어간 김에 배우도록 해.
<laughs> 那你就掉进去，顺便学一下再出来。
강하게 나오네.
그러면은 솔직히 여기서 궁금한 게 그러면 나랑 제노가 물에 빠졌다.
<laughs>
제노랑 나 수영 다 못해.
자, 이게
아니, 그게 아니라.
仁俊和 诺诺都不会游泳。
그게 아니라 여러분.
지금부터 너 할 수 있는 말은 제노 형, 런쥔 형밖에 없어.
아, 자요, 저 그러지 마.
누굴 구할 거야?
你要救谁？
그러니까 제노 형하고 런쥔 형이 빠지면 두 명이 빠지는 건데 제가 이제 누굴 구하러 가면 세 명이 빠지는 거예요.
뭐야?
사실 그러면 형들은 그냥 지성아 같이 가자 그냥.
형 같이 가요.
<laughs>
아.
번역하자면은 우리가 물에 빠졌을 경우에 시즈니가 첫 번째로 우리를 구하러 오신다고.
시즈니가 구하러 오시. 오.
이게 교과서의 정답.
또 해마, 또 해마, 또 해마.
모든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답. 그러면 다시 세상은 차갑고 구할 사람 없으니까 <laughs> 혼자 수영복 챙겨야 돼요.
그러니까 여러분들 알아서 수영 배우세요.
야, 의리로 다 같이 들어가. 하나, 둘, 셋. 야, 야, 안 들어갔어. 오케이. 제노야 이렇게 된대. 제노야 이렇게 된대. 안 들어가면 이렇게 된대. 알겠지?